지금 시각은 아침 다섯 시 사십오 분. 저희는 황매산을 가요. 이 시간인데 여기 지금 차 막힌. 와, 참 배고파서 김밥을 먹을게요. 차에서 먹을라 했는데 차에서 먹기 배고파서 안 되겠다. 김밥.
음, 맛있어.
요거는 참치. 그쵸.
예? 예?
우린 여기 주차하고 걸어가요. 와, 차 대박.
아, 셔틀 타면 진짜 금방 올라가겠다.
응. 다 왔다. 역시 걷는 게 빨라.
음.
여긴 다른 방향인데 여기도 차 대박. 덕만 주차장에서 셔틀 타고 갈 거예요.
무조건 현금만 된대.
맞아. 그래서 우린 감사한 사장님께서. 어, 돈 구하셨어요?
예.
<laughs> 차 대빵 밀려있어. 출발. 왕 닭꼬치 판다 여기.
응.
여기도 차가. 와. 우와. 뭐 많다.
어.
뭐 스낵, 약밤, 뭐 음식 많이 파네. 와, 이- 어.
한식.
와, 대박이다. 와. 우와, 우와. 여기가 일군락지. 와.
확실해? 너무 좋다. 와, 진짜 예쁘다. 어, 여기 제주도 같다. 나홀로 나무 거의 같아.
와, 저기 가면 다 보이겠다.
어.
대출봉.
진짜 오랜만에 보는 시리즈다. 와. 이제 계단 시작. 하늘 계단. 와. 햇빛 너무 뜨거워. 팔에는 또 선크림 안 발랐는데.
나도 바를 걸.
큰일 났다. 우리 진짜 바보 같다.
그니까 팔을
얼굴에만 발랐어.
차 안에서.
와. 여기 메로나도 판다. 맛있겠다.
안녕하세요.
메로나.
계좌이체.
뭐.
계좌이체 하자.
어.
여보, 나는 내, 어, 이거 죄송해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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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나 여보 혼자 가잖아.
메로나! 이천 원인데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워. 여기는 정상 안 찍고 구경하고 가요.
대박.
대박. 김밥 한 줄이 삼백 칼로리.
몰라, 그거는. 그냥 찍- 찍은 건데.
아씨. 우리 이제 다 내려왔어요. 와, 사람 이제 더 많아지겠지?
음.
동만 주차장 가는 길. 와, 물소리 너무 좋다.
자,
젤리. 오늘도 망고 젤리. 이렇게 돌을 쌓아놨을까?
음, 등산객.
대박. 여긴 돌탑이 엄청 많아요.
음,
다 돌탑이야, 맞지?
음,
여기는 그늘이 있어서 좋다.
음, 진짜.
완전 나무 자연 그늘. 저희는 다 내려왔고 이제 주차했던 곳으로 가야 돼요. 근데 풍경 완전 그림 같은데? 햇빛이 완전 쨍쨍하다. 정산하고 나가는 거구나. 우리는 계속 걸어야 돼. 돌아가는데도 차가 엄청 길게 줄 서 있어요. 이제 우리는 밥 먹으러 갑니다. 정미식당.
어, 맛있다.
두루치기.
음, 되게
음.
맛있네.
음.
약간 적고 있습니다.
음.
빵집.
재밌네. 에어컨 틀겠다고? 더운가 보다. 환풍기 줬는데 왜?
빵 사서 가요. 소금빵 생긴 거 귀여워. 가짜 같아.
그니까. 맛있다, 양.
소금빵이 되게 가짜처럼 생겼어. 맛있어.
너무 재밌었어요.
음.
옛날에 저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요거는 딸기 스무디.
한 오 년, 십구 년 전에가 네, 아, 제가 스무 살이니까.
음.
네. 스물셋이었으니까
음,
엄청 진해.
한 번이라도 더 보고 그랬는데 아, 배치기 반갑습니다.
음, 음.
커피는 텀블러에 해가지고 이천 원이나 할인됐어요.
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오, 향 진짜 좋아.
진짜?
응.
죽여?
오, 헉, 맛있어.
나도 주세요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드립커피인데 맛있어.
와, 향 미쳤다.
오,
이어서 회전 교차로에서 왼쪽 아홉 시 방향입니다.
짱인데? 맛있지?
음, 다르네.
맛있다.
다르네, 다르네. 아, 짜스가 마.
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약 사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
컷!
청동기 문화박물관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아니요, 괜찮습니다.
옛날에 중간고사에 나왔다고.
책에서 많이 봤다.
키, 이게 킨 거지?
음,
이렇게 해서 여기에 딱 폰에. 대박. 떠나보자. 오, 신기해. 맞지?
음, 음.
이거 애들이 진짜 좋아하겠다. 우와.
겹, 겹 아가리.
어, 아.
품님, 음, 아가리.
<laughs> 니, 니 말이 너무
아가리가 입구란 뜻이잖아.
억양이 좀 심해. 옥목걸이도 돌로 만든 거잖아.
음.
우와, 대박. 뷰 대박.
최소.
뭘, 수레인가? 수레. 오, 대박.
근데 얘랑 연결되는 게 어디 갔나? 없네?
그러게. 그냥 야외에 있는 곳.
우와.
쉽대.
응, 멋있대. 아,
이게 지금
긴 장방형 집자리. 우와. 아늑하네.
집이 큰데?
응.
우리 집 더 큰데?
실제 유물들. 와, 여기 완전 다
형 지금 좀 피곤하니까 좀만 이따 먹자.
어, 나 배고파.
대박.
나 배고프다고.
좀만 이따 먹자니까.
걱정 마. 나 배고프다고.
어?
괜찮아.